하루 끝에 괜히 지치신다면 몸이 아니라 사람에 치인 걸 수도 있습니다. 첫째, 아침 3분 뉴스보다 내 기분 먼저 확인하세요. 눈 뜨자마자 세상 걱정 말고 오늘 나 기분이 어떤지만 체크하세요. 날씨 흐림, 감정은 맑음이면 그걸로 오케이입니다. 둘째, 감정 뺏어가는 사람한테 감정 쓰지 마세요. 누가 또 말꼬리 잡고 잔소리하면요. 속으론 이렇게 외치세요. 오케이, 내 감정은 내 거, 난 안 살게요. 셋째, 쉴 땐 진짜 쉬세요. 쉬는 시간에 뉴스, 통화, 계산서 정리, 그건 휴식이 아니라 감정 야근입니다. 물 마시고 하늘 한번 보세요. 감정 잔고가 다시 채워집니다. 넷째, 밤엔 나 자신에게 칭찬 한 스푼 주세요. 오늘도 큰 소리 안 낸 거, 말 아낀 거, 참은 거, 그거 다 오늘의 위대한 인내입니다. 마음이 덜 새면 덜 피곤합니다. 감정 다 쓰고 자면 내일은 빛납니다.
감정 소모 없이 하루 보내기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.